오늘 제가 정해놓은 제목이 실전과 같은 훈련이잖아요. 사실 주인공이 한 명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 도와드리려고 했는데 이백 건전지에 대해서 랭크스퍼트 십팔 단계 도와달라고 돗걸 블루님이 막 울먹울먹 하시더라고요. 너무 힘들다고. 자, 오늘은 실전과 같은 훈련이라고 해서 일단 저 사람은 올라가려고 막 노력을 하겠지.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 러너? 러너도 당연히 뭐 기본은 해야 되지만 사실 공격수 차이가 많이 납니다. 공격수가 뭐 고양이 사용법을 알고 있니? 잔망 루피를 담당할 줄 아니? 누가 공격수고 누가 수비수인지 파악할 수 있니? 본인이 어떤 위치에서 뭘 해야 되는지 알고 있니? 이거에 대해서 따지는 날이기 때문에 내가 이 도전자를 이 등으로 올려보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영상 찍어서 오늘 당신이 뭘 힘들어하고 있는지 알아내는 그런 시간을 가져도 될까? 당신 오늘 실전과 같은 훈련이야. 원래 난 다음 주 월요일날 도와주기로 했거든? 자, 영상 찍어주시고. 벌써 팔 등에 있어? 뭐 출발 부스터가 영이에요? <laughs> 시작하자마자 팔 등에 있는 경우는 이거는 되게 난처하네. 터닝 메카드 정신 차려. 잔망 루피 혹시 악마 컨트롤 못하고 있는 거야? 진짜예요? 이건 영상 받아봐야 알겠다. 이건 안 받아보고서는 저 사람이 왜 못 올라가는지 우리가 파악을 할 수 없어. 이거는 뭔가 아이템전에 대해서 아는 게 하나도 없다는 거야, 저거는. 아, 루피 물 떨어지는데 반응 속도도 안 하면은 그거 하겠다는 거예요, 말겠다는 거예요? 응? 그게 십팔 단계요? 오늘 나야겠어, 안 나야겠어? 나야겠지? 이건 영상 보고 가야 되지 않겠냐? 님들? 이거 도와준다고 이게 올라가냐, 이게? 계속 가. 다 찍어서 볼게요. 이 사람 뭘 못하고 있는지. 분명 뭔가 문제가 있어. 이거는 그냥 상대 황골 둘이고 스팅거 하나밖에 없었는데 못 따라한 거 자체가 뭔가 이상한 거야. 본인이 알아야 돼, 저거는. 자, 우리 팀 보세요. 다 황금야옹이고 한 명만 황골이잖아요. 이 사람만 러너로 뛰어서 보내기만 하면 되고. 지금 딱 체급 보이잖아, 체급. 루피 아니고서는 저 사람을 올릴 수 있겠어? 분위기가? 난 없다고 봐. 먹지마.
천사 사용.
님들 봤어요? 나 진짜 다 해줬거든? 님들이 봐도 그냥 와 와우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어. 근데 뭐가 문제인 것 같아? 사람이 문제다 이거는 지금. 얼마나 답답해서 나한테까지 도와달라고 하고 왔겠어. 답답해가지고.
물폭탄이다!
할 수 있어요. 저 사람 할 수 있을게요. 이 등 보내주기만 하면 되는데 혹시나 우리 팀이 실수로 또 일 등을 들어보, 들어가 버리거나 하면은 정신 나가거든? 일 등 들어가 버리면?
천사 사용!
팀 잠궈서 금방 또 잡을걸? 저기서 일 등 못 버티면 진짜 진짜 안 된다. 거기서 일 등 못 버티면 당신 평생 결혼 못해. <laughs> 악담 퍼부을 거야. 한 번 못할 때마다 그냥 어? 못할 때마다 계속 악담 퍼부을 거임. 다들 더운데 진정들 하세요. 제가 시원하게 할게요. 기다려봐 기다려봐. 진정해 진정해. 시원하게 해줄 테니까 잠깐 좀만 진정해. 서로 우리 살짝, 살짝 좀 캄 다운 해야 돼요 서로. 삼 등 한 거잖아 삼 등. 출부가 좀 딸리는구나. 으. 아, 파괴광선 타이틀 제왕이 켰고 쫓아가야 돼. 다 써야 돼. 다 써야 돼. 드리프트를 너무 빨리 넣는다 생각보다. <clears throat>
천사 사용!
저 악마 컨트롤 많이 좋아졌다. 자석을 미리 켜. 자석 자석 켜. 따라가야 돼. 평생. 아, 따라가야 돼. 자석부터 켜. 걔가 안 가주면 어쩌려고. 최대 사거리에서 땡겼어야지. 걔가 안 가면 어쩔 건데. 뭘 먼저 써야 되는지 이게 개념이 안 잡혀있네. 뭘 먼저 쓸지에 대한.
막아, 바로 막아야 된다. 바로 제왕이 켜. 아, 제왕이 키라고! 뭐해! 제왕이 키라고. 아, 바로 막아야 되는 거 알면서 왜 안 막어? 이게 무슨 행동이야? 어, 어, 잠깐만요. 어, 저, 잠깐, 그, 저 고혈압 불러요. 고혈압. 무슨 상황인지 알려줄게. 자, 삭제를 당했어. 삭제당했어. 자, 이거 본인 삭제당해가지고 자포 켜지는 소리예요, 지금. 윙윙윙. 어, 여기서 이제 먹자마자 쏘야 돼! 보지도 말라고! 보지를 마! 본인 템이 뭔지를 보지를 말라고. 눌러. 그냥 우리가 다 해주겠다고 그냥 누르라고. 보지도 마요. 템 보지도 마. 그냥 눌러. 뒤지고 싶지 않으면 눌러. 아, 템 쓰라고 했잖아. 쫓아가야 되는 입장이라고 했잖아. 쫓아가라고. 제왕실드 켜져 있어? 안 켜져 있지? 아니, 그럼 제왕이를 만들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만들라고 제왕이를. 아, 이거 바꾸면 지금 이 등 순이니까 물파리 물폭탄 나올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생각을 안 해 지금? 눌러. 그냥 눌러. 다 눌러. 누르라고! 아니, 공격이 들러, 들어와야지만 누를 거예요. 상대 일 등, 이 등 다 갔는데? 이게 무슨 행동이야 이게. 아니, 여긴 잘 누르네? 평소에 잘 누르라고. 평소에. 어휴 씨, 그냥 평소에. 일 등 아니면 다 눌러. 보지도 마. 그냥 눌러. 쫓아가. 뒤지게 쫓아가. 자석 먼저 써. 부스터 아끼지 마. 다 눌러. 어차피 팀이 해줄 거야. 그냥 이기적으로 해.
아, 플레잉 글래스 어쩔 수 없다 이건. 템 검색 어쩔 수 없다. 구름 한 번 썼다고 무서워서 지금 안 쓰지. 바로 뒤에 고기방패 있잖아요. 수리표에 고기방패 있잖아. 천사도 있잖아. 천사도.
천사 사용.
어, 여기는 템순환 했네. 여기는. 여긴 템순환 왜 한 거야? 여기는 순환 하라고 할 땐 안 하고. 뭐 우주선이 다 빨렸어요. 불미 맞았어요. 템 잠겼어요. 그런 상황이겠지. 제왕. 제왕 여기 부스터 골실 다 쓰고 가네. 제왕이 키고. 여기는 왜, 왜 다 쓰는데 여기는 아까는 안 하고. 왜 매판 매판 사람이 바뀌어. 왜? 뭐 지킬 앤 하이드예요? 아침엔 이랬다, 저녁엔 저랬다, 점심엔 이랬다, 새벽엔 이랬다가 야식은 뭐 먹지, 점심은 뭐 먹지, 저녁은 뭐 먹지, 아침 뭐 먹지. 이게 무슨 행동이야? 아 그냥 누르면 이기잖아. 누르면 이긴다고. 다 안 봐. 이거 안 봐. 누르라고. 눌러라. 지금 보니까 보지도 마, 듣지도 마, 쓰지도 마, 숨쉬지도 마, 밥 먹지도 마, 화장실 가지도 마, 아무것도 하지 마. 그냥 가기만 해. 알겠어? 가기만 하라고. 러너도 훈련. 근데 우리가 공격수가 해줄 거 이론대로 다 해줬어. 나오는 템 잘 써줬어. 그랬더니 이 삼 등이야, 오 등이야. 그러면 누가 문제야? 다 해줬어. 누가 문제야? 달리는 사람 문제야. 그렇다는 건 맞아야 해. 안 맞았기 때문에 그냥 평생 그렇게 살아온 거예요. 안 맞으면 안 바뀌어. 맞는 걸 두려워하지 마. 내가 때리니? 아니야. 난 주사를 맞춰줄 뿐이야. 그냥 백신 그 잡채예요. 시원하게 말아서 드리니까 맞으세요. 무료 백신입니다.
난나라 난나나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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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난나나 난나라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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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
개구리 본.